왜 대장은 매번 진심을 숨기시는 걸까?
신입, 순찰 대기 안 하고 뭐하나?
아, 죄송해요. 일지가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간 줄도 모르고.
누가 그 일지 감상하랬나? 그 안에서 네가 취할 것만 취한다.
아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취해야 할지 다 타버린 외양간에서 잿가루 범벅인 닭도 찾아 드셨던데 그건 괜찮은 겁니까?
그거는 <clears throat>
아니, 그 너덜너덜한 걸 어떻게 드셨어요?
맛은 좋았다 이놈아. 밤이 짧다. 가자. <laughs>
내가 무슨 말을 해도 환하게 웃음 짓던 한 사람, 함께 발맞춰 걸으며 내 안부에 울고 웃던 그 사람, 이젠 오지 않을 그날 형의 발자국만 남아있어. 그 걸음을 따라서 한 발 한 발 걸어가. 순찰 열흘째 아직도 증거는 나오지 않았다. 대장은 범인을 쫓는 건 소관이 아니라 하셨는데 어째서인지 매일 밤 순찰을 하신다. 그래도 확실한 증거만 찾는다면 방화도 곧 끝나겠지?
선수야, 내 오늘은 쉬라 하지 않았느냐?
에이, 어찌 대장 혼자 고생하시게 됩니까? 뭐 좀 찾으셨어요?
곧 방화가 터질 텐데 큰일이다.
저희가 찾으면 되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분명 도성 내에 증거가 남아있을 겁니다. 오늘은 북쪽이죠? 서두르시죠.
나의 눈빛을 살피며 애써 위로해주던 한 사람, 항상 나를 뒤따르며 내 고민을 함께 나누던 사람, 다신 오지 않을 그날 그의 발자국 소리가 들려 그 걸음이 다가와 한 발 한 발 내 뒤에서 이미 사라진 날들의 미련인가, 그리움에 물드는 마음인가.
이제 돌아오지 않을 날들인데 눈앞에 걸어가는 뒷모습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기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기분, 다시 함께 걸어가는 듯해 잊고 지냈던 추억이 돌아와 이제 발맞춰 걸어가며 누군가 시작할
어둠의 불씨를
우리의 힘으로 끝내야 해.
저 발자국에 내 걸음을 얹어
이 걸음이 헛되지 않게 한 발 한 발
나가.
<laughs> 뭐 하는 게냐. <laughs> 자, 그만 들어가자. 눈이라도 좀 붙여야 업무 복귀할 거 아니냐.
오, 조금만 조금만 더 찾아보시죠. 아, 오늘은 진짜 느낌이 좋았거든요.
그래, 그럼 조금만 더 찾아보자.
오, 대장! 이 동아줄 타다 남은 생김이
불의 흔적과 유사한 것이 증거를 찾은 듯하구나. 내 바로 의금부에 이를 테니 넌 돌아가 대기하고 있거라.
예.
천수야.
예.
잘했다.
누군가에겐 어둠이 되겠지만 누군가에겐 빛이 될 수 있어. 그 누가 생사 앞에 선과 악을 가를 수 있나. 절망 끝에서 만난 붉은 꽃 하나, 욕망이 피어나. 아, 추억스러운 과거는 재가 되고 새로운 기회에 불씨를 틔워 누구의 꽃도 아닌 나의 향을 피울 수 있어. 함께 일어난 연기 바람과 함께 기적이 피어나. 아, 끝이 없는 지옥 속에 나의 마지막 선택, 숨막히는 고통 속에 나를 일깨운 소리, 어둠을 손에 쥐고 살아남아라. 그 누구도 비난할 순 없으리. 귀가에 네 안의 소리 거부할 필요 없어.
내 안의 소리
받아들여.
날 내버려둬.
무능한 사명을 버리면 모두의 희망 될 수 있어.
내 사명 지켜내야 해.
끝없는 고통에서 벗어나 어둠 속에 붉게 물든 한 줌의 불꽃 네 손에서 피어나.
아니요, 전 절대로 아씨의 뜻을 따르지 않을 겁니다.
그럼 그 어린 군사가 끝내 희생을 당하겠구만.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현행범이면 적어도 사형은 면치 못하겠지.
천수한테 무슨 짓을 하신 겁니까?
시간이 얼마 없네. 범행만 인정되면 사시안의 능지 처참을 당할 테니.
안 됩니다, 아씨. 아씨,
그 아이가 범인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려면 자네는 내가 되어 불을 질러야 하지 않겠나? 다음 방안은 좌상대감의 재물창고, 그 아이가 잡힌 곳이지. 선택은 자네의 몫이네.
아씨 잠시만, 아씨 안 됩니다. 아씨.
모두가 날 쫓을수록 이젠 네 놈의 정체가 드러날 테니. 세상이 믿었던 영웅의 배신 얼마나 치를 떨게 될까. 그 덕에 짓밟힐 군사의 사명, 이게 네가 말한 희생인가.
이미 우린 세상의 악의 존재, 누가 누굴 감히 비난해. 당신 덕에 깨우친 세상의 순리 따라서 악의 고리 끊어내리.
범인은 바로 너. 계속해서 타올라봐. 결코 넌 멈출 수 없어.
범인은 바로 너. 모두 당신을 쫓겠지. 내 불이 타오를수록.
범인은
범인은 바로 너. 끝내 내가 타올라도 괜찮아. 당신의 모든 죄를 온 세상이 심판할 테니.
끝내 네가 타오르길 바랄게. 그땐 나의 죄는 너와 함께 모두 사라져. 범인은 바로 너.
범인은 바로 너.
내가 죽어 사라져도 세상은 날 기억해.
범인은 바로 너.
범인은 바로 너.
마지막 희망을 위해 이제 당신이 되겠어. 범인은 바로, 범인은 바로, 범인은 바로 너.
범인은 바로, 범인은